이른 새벽부터 기도하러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른 새벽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방금 부른 찬양의 가사와 같이 내 영혼이 주님의 은혜를 입어 모든 죄를 사함받았으니 오직 주님께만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처럼 말로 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늘나라를 바라며 살기보다는 세상의 나라를 바라며 살아갑니다. 이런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나 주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 예수와 동행하는 이곳이 바로 하늘나라임을 알고 세상 가운데 살지만 하늘나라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을 아시는 주님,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치유의 손길을 그들의 아픈 몸과 마음 가운데 뻗으시사 회복케 하시옵고 그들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와 힘으로 말미암아 힘들고 외로운 그 치료의 과정 속에서도 지치지 않게 하시옵고 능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이들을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지치지 않는 힘과 마음을 더하시사 그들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우리들도 아픈 가운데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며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세상 가운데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그들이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이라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들의 삶을 비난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자신들이 참된 자임을 알고 세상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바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내일까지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수련회의 모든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시옵고 어떠한 안전사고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만 가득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아직 수련회를 고민 중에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수련회로 향하게 하시옵고 그들의 마음과 상황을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수련회를 통하여 우리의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옵고 하나님의 만남으로 자신들의 삶이 변화되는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어떠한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세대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을 섬기시는 강사 목사님과 찬양팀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만 전하고 주님만 드러내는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장서 섬기시는 목사님과 그 교사 선생님들에게도 주님께서 지치지 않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천사 찬양대의 찬양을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옵고 이곳에 나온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 이십이 면에 있습니다. 네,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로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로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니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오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악과 소망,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악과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그 가라지 비유와 겨자씨 비유, 그리고 누룩 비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그런 익숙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들을 천천히 살펴보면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가라지 비유와 그 해석 사이에 겨자씨와 누룩 비유가 위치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설명이나 해석은 어디에 붙나요? 설명해야 할 그 중심 주제, 그 바로 뒤에, 그 바로 앞에 붙곤 합니다. 이것이 일반적이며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가라지 비유와 그 해석을 사이에 어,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제자들이 나중에 예수님께 따로 물어봐서 해석이 뒤에 나오긴 했지만 예수님께서라면 충분히 미리 설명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성경이 기록될 때라도 이 본문의 순서를 조정하여서 이해하기 쉽게 배열하셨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이렇게 기록하게 하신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깜빡 잊으셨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그냥 시간 순서 그대로 기록하기 위해서 그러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가라지 비유 사이에 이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통하여 제자들과 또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중요한 말씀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고 이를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의 첫 부분인 이 가라지 비유입니다. 가라지 비유의 내용은 어떠합니까? 먼저 이 밭에 씨를 뿌리는 주인이 등장합니다. 주인은 좋은 씨를 뿌립니다. 주인이 뿌린 좋은 씨는 싹이 나고 또 자라면서 알곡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잘 자랐습니다. 이제 추수할 때가 되면 이를 잘 거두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라날 때는 몰랐는데 이 결실할 때가 되니 그 밭에 좋은 씨로 인한 알곡뿐 아니라 가라지도 보였기 때문입니다. 분명 주인은 그 밭에 좋은 씨만을 뿌렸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원수가 모든 잠, 모두가 잠든 그때에 안 좋은 씨, 가라지를 뿌리고 가서 알곡과 함께 가라지로 자라나게 된 것입니다. 원수가 뿌리고 간 이 가라지는 알곡과 달리 어떠한 쓸모도 없었습니다. 그저 쓸모없는 수준이 아니라 자라나야 할 알곡의 성장을 방해하기도 하며 알곡이 흡수해야 할 영양분을 빼앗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가라지 가운데는 독성이 있는 경우도 있어서 이 알곡을 병들게도 했습니다.
이러한 가라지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밭에서 당장 뽑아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좋은 씨에서 자란 그 알곡들이 안 좋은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밭의 종들도 그 주인에게 묻습니다. 주인님, 우리가 이것을 뽑을까요? 그러나 그 주인의 대답은 우리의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그 주인은 가라지를 가만히 두라 명했습니다. 분명 가라지는 좋은 씨에서 자란 그 알곡의 성장을 방해할 것이며 영양분도 빼앗을 것입니다. 어쩌면 독이 있어서 알곡을 병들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알곡과 가라지는 구분하기가 어려워서 혹시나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도 뽑을까 하여 주인은 그냥 두라고 명합니다. 대신 추수할 날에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서 불사르고 알곡은 거두어 주인의 곳간에 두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잘 아는 가라지 비유의 내용입니다. 가라지 비유에 대한 해석은 본문 뒷부분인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잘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주인은 예수님이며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사탄 마귀입니다. 그렇게 좋은 씨는 천국, 천국의 아들들, 즉 의인이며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 즉 악인입니다. 그럼 추수 때는 언제겠습니까? 추수 때는 세상 끝날이며 그날의 가라지, 즉 악한 자들은 불에 던져질 것이며 알곡, 즉 의인들은 천국에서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으나 크게 두 가지 사실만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이 세상 끝날까지 이 세상 가운데 의인들과 악인들이 함께 할 것이며 악인들은 의인들을 힘들게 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알곡과 가라지가 추수하기 전까지는 함께 밭에서 자라듯 말입니다. 함께 자라는 가라지가 이 알곡의 성장을 방해하기도 하고 영양분도 빼앗고 병들게 하듯 이 악인들도 의인들을 방해하기도 할 것이며 아프게 하기도 할 것입니다. 잠깐도 아니고 추수할 때까지, 세상 끝날까지 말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그럼에도 세상 끝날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알곡과 가라지를 추수할 때가 오듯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결과는 어떠합니까? 알곡은 주인의 곳간에 들어가고 가라지는 불태워지듯 의인은 천국에 들어갈 것이며 악인은 영원히 불태워질 것입니다. 언제요? 추수 때, 세상 끝날에 말입니다.
이처럼 세상 끝날에 심판하시리라는 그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추수 때에 알곡의 주인의 곡간에 들어가듯 이 세상 끝날에 의인이 천국에 들어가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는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추수 때에 가라지가 불살라지듯 이 세상 끝날에 악인이, 그 악이 영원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지리라는 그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한 가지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추수 전까지의, 추수 전까지는 그 알곡과 가라지는 함께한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의인과 그 악인은 함께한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의인과 악인은 그저 같은 공간에서 사는 것이, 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라지가 알곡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듯 이 악인은, 그 악은 끊임없이 의인을 괴롭히고 목사에게 굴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세상 끝날까지요. 이 사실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세상 끝날에 대한 소망보다도 지금의 나의 삶을 어떡하지 않은 그런 고민에 우리를 빠지게 합니다. 나는 지금 너무 힘든데, 나는 지금 너무 어려운데, 나는 지금 그 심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나를 못 살게 하는 그 악인이, 그 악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한다는 그 사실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악인에 의해서, 악에 의해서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이 너무 커서 세상 끝날에 이뤄질 그 심판에, 심판에 대한 믿음마저 힘들리기도 합니다. 그 심판의 말씀이 희망이 되기보다는 희망 고문이 됩니다. 지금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그저 괴롭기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위해서, 이런 의인들을 위해서 가라지 비유와 그 해석 사이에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두셨습니다. 세상 가운데 악인들과 함께 살아가며 악인들에게 괴롭힘 당하고 고통받는 그 의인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는 어떠합니까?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천국이 겨자씨와 같이 작을지라도 그 작은 씨에서 새싹이 나고 새싹이 자라 풀보다 커지며 결국 큰 나무가 되어 공중의, 공중의 새들이 거기서 쉬게 되는 것처럼 천국이 자라리라는 말씀입니다. 천국이 누룩과 같이 작을지라도 그 작은 누룩이 가루 서말, 오늘로 따지면은 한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가루를 부풀게 하는 것처럼 천국이 확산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서 천국은 겨자씨와 같이 누룩과 같이 작아서 소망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겨자씨가 자라듯 자라날 것이며 누룩이 가루를 부풀게 하듯 세상 가운데 퍼져나갈 것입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가운데서 천국은, 교회는 너무나도 작아 보입니다. 의인된 우리는 끊임없이 고통을 당합니다. 악인들은 우리를 이용해 먹고 고통을 줍니다. 하루가 지나면, 일주일이 지나면, 한 달이 지나면, 일 년이 지나면 바뀌겠지. 하지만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들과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서 갑자기 역전되는 것을 꿈꾸지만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도 악인은 이 땅 가운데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세상 끝날까지 말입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전시키신다고 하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천국은 보이지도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사실조차 믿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위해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통해 천국을 설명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겨자씨 하나와 같이 누룩과 같이 작지만 이 겨자씨 하나리 나무가 되어 새들을 쉬게 하고 그 작은 누룩이 그 많은 가루를 부풀게 하듯 지금 이 땅에서 천국이 이와 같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자라나고 확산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세상 끝날까지 함께한다는 그 악에 의하여 절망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천국은 이 땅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세상 끝날 말고는 소망이 없어 보이는 우리에게, 그저 체념하고 낙담하며 살아가야 했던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의 소망을, 그리고 세상 끝날의 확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 끝날의 소망뿐 아니라 이 땅에서 이뤄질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갑시다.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악은 우리와 함께하며 우리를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지금 당장은 천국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천국이 너무 작아 보인다고 할지라도 이 땅 가운데서 이뤄질 천국을 전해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 하루의 삶에서 오늘 이 문을 나가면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갑시다. 많이 힘드신 거 압니다. 많이 어려우신 거 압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서 이뤄질 그 천국을 소망할 수 있도록 굳이 가라지 비유와 그 해석 사이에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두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이 땅 가운데서 이뤄질 천국을 소망하고 그 천국을 살아내는 저와 우리 모든 대한가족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금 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한 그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악인과 그 악이 사라지기를 바라지만 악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합니다. 그 악으로 인하여 우리는 고통받기도 하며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세상 끝날에는 그 악이 영원한 심판을 받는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당장의 괴로움으로 소망을 잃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위하여 천국은 겨자씨와 같이 누룩과 같이 지금 당장은 작아 보여도 자라나며 부풀게 될 것임을, 지금 이 자리에서 이 땅에서 천국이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눈에는 천국이 작아 보인다고 할지라도 분명히 천국은 자라고 있으며 이루어지고 있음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도 천국을 소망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질 천국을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은 좋은 나무 교회 신용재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은 나무 교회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거룩한 교회로 자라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 예비된 영혼이 구원받게 해달라고, 좋은 나무 교회가 속한 그 마을에 평화를 주시고 마을 어르신들의 심령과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없게 해달라고, 그렇게 좋은 나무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그 마을 가운데 주님께서 평안을 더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오늘부터 시작되는 중고등부 교육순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그 복음을 알게 되고 구원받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신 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